안녕하십니까, All About Warhammer의 미스타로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씨 게임 워해머 스페이스 마린의 주인공들이 속해있는 인류 제국의 열세 번째 군단이자 현재 실질적으로 가장 부유하고 스페이스 마린의 중심을 담당하는 울트라마린을 하나하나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코덱스 챕터들 중에서도 가장 유서 깊고 명성 높은 것은 물론 근면함과 명예의 대명사격인 챕터이며, 스페이스 마린을 생각한다면 이 푸른빛 갑주를 두른 스페이스 마린, 즉 울트라마린을 떠올리실 겁니다. 울트라마린은 워해머 forty K 세계관에서 주인공급인 세력인 스페이스 마린들 중에서도 가장 유명하고 각종 주요 사건의 주역인 챕터로 현재 세계관 내에서도 가장 부유하고 매우 강력한 권력을 구사하는 챕터입니다. 울트라마린의 역사를 알아보기 위해 우리는 현재 워해머 시대인 사만 년대에서 훨씬 이전의 시대, 즉 인간이 지구에서 은하 끝까지 세력을 확장하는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야만 합니다. 저번 시간에 이야기 드렸던 라이오넬 존슨과 마찬가지로 이 울트라마린 챕터에서도 아버지격인, 즉 유전자를 물려받게 될 프라이마크가 존재합니다. 다른 프라이마크들과 마찬가지로 매우 어릴 적에 카오스 신들의 농간으로 황제의 아들들인 프라이마크들의 배양 캡슐들이 우주 전역으로 날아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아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볼 울트라마린의 프라이마크, 훗날 로버트 길리먼이라 알려질 자의 배양 캡슐은 제국 동부 경계 행성에 떨어졌습니다. 후에 울트라마린의 모성이 되는 마크라지 행성으로 말이죠. 저번 시간에 다크엔젤 편에서 소개된 라이오넬 존슨이 떨어질 칼리반 행성과 달리 이 행성은 과거 인류를 처참히 찢어놓았던 전란의 시대에도 멀쩡히 살아남아 비록 인류 제국이 가장 번성했던 시절의 기술은 아닐지라도 꾸준히 발전 중인 행성이었으며 심지어 인근 몇 개 행성들에 있던 다른 인류들과 교류가 오갈 정도로 제법 발달해 있었습니다. 이 마크라지 행성은 과거 선제후 제도처럼 강력한 제후들이 여럿 있었고 그들 중에서 왕을 선출하는 식으로 운영되고 있었죠. 이 비교적 안정적인 마크라지 행성으로 날아온 훗날 로버트 길리먼이라 불릴 사내는 당시 한 숲속에 떨어졌으며 마침 이 숲으로 사냥을 나온 한 귀족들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이들은 이 알 수 없는 기재장치인 프라이마크 배양 캡슐 안에 있던 아이를 당시 마크라지 행성의 왕인 코너 길리먼에게 보여주었고, 이 아이에게 알 수 없는 힘을 느낀 코너는 이 아이에게 자신의 양 아들로 입양하고 그에게 로버트 길리먼이라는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로버트는 프라이마크답게 매우 빠르게 성장하며 겨우 열 살이 되던 해에 이미 마크라지 행성 내에 어떠한 성인 남성도 거뜬히 뛰어넘을 수 있는 수준으로 자라났고 마크라지에 있는 어느 현자도 따로 없을 정도로 현명하게 자라났습니다.
역사, 철학과 과학에 대한 그의 통찰력은 가히 모든 자들을 기절초풍하게 만들 정도였으나 특히나 로버트 길리먼의 진정한 재능은 전략과 논리학 그리고 병법, 즉 군사 부문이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그는 감히 막아설 수 없는 힘을 지닌 자로서 만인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이었습니다. 한 번은 마크라지 행성의 어느 위대한 장수들도 감히 정복하지 못한 마크라지 북부의 야만 세계에 존재했던 일리리움을 정복해 보이게 됩니다. 그러나 항상 좋은 일만은 있을 수 없는 법! 로버트 길리먼이 일리리움을 정복하러 자리를 비운 사이 실력 있는 귀족 가문 중 로버트 길리먼의 양아버지 코너 길리먼의 바로 다음 가는 제후인 갈란이 코너 길리먼을 시기하여 반란을 일으켰고, 사태를 파악한 로버트는 재빨리 병사들을 동원해 반란군을 진압하고 홀로 왕궁으로 진입하였습니다만 이미 코너는 갈란의 암살자에 의해 치명상을 입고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죽어가던 코너는 로버트 길리먼에게 갈란의 배신을 알려주며 숨을 거두었습니다. 분노한 로버트 길리먼은 아버지의 죽음을 추모하고 싶었지만 상황과 시간이 매우 촉박하였습니다. 이성을 가다듬은 로버트 길리먼은 우선 가장 먼저 코너 길리먼의 충성파들을 조직하여 반란군들을 진압하기 시작했죠. 그가 프라이마크 때문이기도 하였고 탁월한 군사 부문의 재능 때문인지 얼마 지나지 않아 반란군들은 모두 제압되었고 반란을 일으킨 당사자 갈란과 그의 측근들은 모두 처형되었으며 그들의 모든 영지와 재산은 몰수되었습니다. 그리고 로버트 길리먼은 이 공로를 인정받아 남은 제후들의 투표를 통해 코너의 뒤를 이은 마크라지의 새로운 국왕으로 선출되게 됩니다. 그로부터 약 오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로버트 길리먼은 마크라지의 치열한 내전과 반역의 시간에서 새로운 번영의 시대로 이끌었습니다. 이때 당시 황제와 인류제국의 군세는 다시금 은하계의 모든 인류를 구원하는 대성전을 진행하여 마크라지의 이웃 행성계로 진입하였고, 황제는 뜻밖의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마크라지 행성계와 그곳의 미스터리한 새 지도자가 불과 오 년 전 내전에 휩싸였던 마크라지 행성계의 행성들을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듯이 내전이 일어나기 전보다도 훨씬 번영하고 발달해 있었다는 소식이었죠. 그리하여 황제는 무언가 확신하며 곧장 망설임 없이 마크라지의 본성으로 향하게 되었죠. 자, 울트라마린의 이야기 일 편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로버트 길리먼과 황제와의 만남부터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All About Warhammer의 미스터로빈입니다. 우! 이번 시간에는 워해머 피씨 그들 중에서 왕을 선출하는 방식으로 <laughs>
네, 여기 있다, 여기.
어, 어 스트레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는 현재 게임코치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미스타로빈이 만난 사람들, 오늘 캠프님과 한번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캠프님.
아, 녹화 돌아오고 있군요.
아, 예.
아, 네.
예, 요즘에 굉장히 좀 음, 실수 하나 하시고 좀 이제 들어가서 이제 자숙생활 하시겠다고 이렇게 선언을 하셨는데 많이 좀 힘드시죠 요즘에?
네, 아, 제가 로빈님이랑 같이 있다가 로빈님 절제를 못 시켜가지고 로빈님이 바지를 내려버려가지고 아, 네, 같이 하차를.
예. <laughs> 무슨 소리야? 아, 같이 하차가. 아, 근데 그 주역에는 역시 울트라 캡숑님이 아, 장난 아니었어요.
네,
그때 술 마시고 사람 패고. 아, 그거 말리느라고 저희가.
네, 아, 생김새를 보고 알았어야 되는데.
아, 그래, 그랬어야 되는데 미리미리 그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일단 그분이 무서운 사람인 줄 알았어.
네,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세팅 됐습니다.
오늘 우리가 알라 알랄랄랄라 알라우 아크바르 <laughs> 알 알 알 오 년간 빠밤. <laughs> 그로부터 그로부터 작 오 년간 빠밤.